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게 바로 CFTC하고 SEC 의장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좀 조사를 하면서요, 약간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를 굉장히 싫어했구나, 막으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바이낸스 엊그저께 3일 전이죠. 3일 전에 바이낸스 글로벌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DeFi 활용 때문에요. 바이낸스에서 활용하는 DeFi를 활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 바이낸스 글로벌에서 BNB를 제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전혀 되질 않았어요. 제가 미국에 있다는 이유로 IP가 안 되는 지역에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다, 이런 안내문이 나왔고, 저는 됐었거든요. 미국 대부분 지역에서 안 됐지만 저는 돼가지고 저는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쓰려고 할 때 그때 이제 뭔가 문이 닫혀져 있는 듯한, 그래서 제가 바이낸스 US에 가서 거기서 BNB를 매수하고 그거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넣으려고 했는데 바이낸스 US에서는 또 스마트 체인하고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제가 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혼돈이 되었던 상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엇비슷하게 지금 이런 CFTC에서 암호화폐 조사를 바이낸스에 이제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미국에 있는 미국에서 바이낸스 글로벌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전부 막은 거 아닌가. 그나마 조금 문이 열려 있었던 그런 지역까지 다 막아버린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CFTC에서 이제 바이낸스를 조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바이낸스 정부 관계 담당 고문인 맥스 보커스라고 하는 사람이 블룸버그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바이낸스 조사 여부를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다. 그쵸? CFTC의 바이낸스 조사 여부를 정확하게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다만 그들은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것, 그래서 조사하고 있는 것은 사실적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FTC에서는 현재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암호화폐를 조사해야 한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이낸스 정부 관계 담당 고문 요 사람은 암호화폐 업계를 돕기 원한다. 암호화폐 업계와 규제기관과 의회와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의회는 암호화폐 관련 청문회를 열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떤 규제기관과의 의회와 협력적이고 함께 할 거다. 규제를 잘 지켜나갈 거다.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CFTC가 바이낸스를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SEC도 이미 리플사를 수를 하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지금 별로 좋은 분위기로 가고 있지는 않은 듯한 느낌이 보여집니다. 미국 전체적으로. 제가 미국 전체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암호화폐 투자가 어렵다라고 저번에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미국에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은 아마도 트럼프 행정부에서 암호화폐를 이제 막기 위한 어떤 하나의 마지막 지금 바이든 행정부로 교체가 거의 되어지려고 하는 시기잖아요. 근데 이 마지막 시기에 마지막 일을 하고 이제 가려고 한다라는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이제 보시면은 13대 CFTC 의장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지안칼로입니다. 지안칼로. 자, 이분은 2017년에서 2019년 3년 동안 CFTC 의장에 있었고, 2014년에 14대 CFTC 의장이 바로 탈버트라고 하는 사람인데, 히트 P 탈버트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일을 했었는데, 이분은 보면은 2019년부터 2021년 1월까지 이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내려왔죠. CFTC 의장에서 내려왔고, 이 사람도 이제 트럼프 행정부, 이 두 사람은 트럼프 행정부 때 임명을 받아서 CFTC 의장으로 지냈던 사람입니다. 지금 현재 CFTC 의장석은 비어있는 상태고요. 대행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바로 그 사람이 로스틴 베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로스틴 베남이라고 하는 사람은 트럼프 행정부 때 CFTC의 의원으로 들어왔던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 대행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성향은 민주당이라고 해요. 민주당, Democratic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트럼프 행정부의 일을 마무리를 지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럼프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밑에 있던 국장이고, 이 두 사람은 정치적 성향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퀸텐즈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민주당, Republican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때 이제 똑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마지막 관문이다. 마지막 지금 인수인계하기 전에 마지막 단계인데, 자신들이 할 일을 여기서 또 말했죠. 그들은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지금 CFTC는 마지막에 CFTC 지금 일을 안 해도 되잖아요. 사실은 지금 이런 일을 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대통령이 바뀌었고 앞으로 행정도 바뀔 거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제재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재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이상하게 보입니다. SEC도 그렇고, SEC 의장이 나가기 전에 리플사를 수를 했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좀 여러 가지로 암호화폐를 싫어하는 듯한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암호화폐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구나. 저희는 뭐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를 그래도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과거에 했었는데, 지금 이런 과정을 보니까 완전히 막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15대 CFTC 의장을 바로 이분 크리스 브루머라고 하는 사람이 세워질 텐데 아직 세워지지 않았죠. 아직 뭐 SEC, OCC, 그 다음에 요 CFTC 새 의장들이 아직 세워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법적, 규제적, 금전적 관점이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관련 서적 집필에 참여를 했고, DC 핀테크 위크 컨퍼런스를 만들었고, 이제 핀테크 비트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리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런 의장들이 빨리 교체가 되어지지 않는 한은 이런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그 제재, 규제가 만들어져 있지 않고 제재만 가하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 펼쳐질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빨리 SEC 의장과 CFTC 의장, 그 다음에 OCC 의장이 빨리 세워져서 암호화폐에 좀 도움이 되는 역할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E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는 다른 얘기인데, 테슬라 상장 철회 관련 사기 혐의로 일론 머스크를 제소한 바 2018년에 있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는 각각 2천만 원 달러 벌금을 지불했고, 이런 상황이 되는데, SEC가 아마 비슷하게 아마 리플사의 그 두 명, 크리스 라슨하고 빵형한테 이렇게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아무래도 리플사와 XRP보다는 이 두 사람에게 초점이 많이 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은행 잔고도 다 조사하고 몇 년 동안 은행 그 계좌를 조사할 정도면은 지금 이 사람들의 문제를 확실하게 드러내고자 열심히 SEC가 노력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결국은 트럼프 행정부죠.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리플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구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알게 됐고, 제가 리플사에서 켄 컬슨이라고 있거든요. 켄 맞나? 켄 컬슨. 안 나오네요. 리플사에 켄 컬슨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이 트럼프 행정부와 굉장히 가까웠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리플사의 이사회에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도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 갔다가 트럼프가 대통령 자리를 내려올 때 풀어준 사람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그 감옥에 들어갔냐라고 했을 때 과거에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어쨌거나 좀 어떤 사기 혐의로 들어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요 암호화폐 관련되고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좀 잡아넣고 또 규제, 제재를 가하고 요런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 바이든 행정부가 암호화폐에 굉장히 좀 암호화폐를 옹호하고 있고 이 암호화폐로 인해 어떤 자본이 중국으로 가는 것을 좀 파악을 하고 여러 가지로 끝까지 최대한 막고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암호화폐에 정말 우리에게 도움이 되려면은 빨리 바이든 행정부에서 빨리 새 의장들이 세워져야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정치적인 성향으로 봤으면은 솔직히 바이든 마음에 안 듭니다. 하지만 바이든 행정부 마음에 안 듭니다. 하지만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바이든 행정부가 훨씬 더 암호화폐 옹호적이기 때문에 우리의 수익과 관련해서는 바이든 행정부가 빨리 새 의장을 뽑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짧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기 투자로 코인을 보관하려 하는데 거래소는 불안하고 해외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나노입자를 구매하려고 하니 고객 문의 시 영어 때문에 고민이고 그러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보안 경력 17년 이상의 소프트웨어 전문가들로 구성되고 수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글로벌 인증도 획득한 국내 IO trust 회사에서 만든 가장 안전한 암호화폐 지갑 지문형 디센트 하드월렛. 한글도 지원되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디센트 하드월렛 홈페이지에서 친절하게 한글로 사용 설명까지, 그리고 고객 문의도 한국어로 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한 지문형 디센트 하드월렛. 인플루언서 리플마니아의 추천으로 구매하시면 한 개는 40% 할인 10만 9천원에, 두 개 묶음은 45% 할인 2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리플마니아 추천으로 구매 시 리플마니아에게 약간의 인센티브가 주어지며 후원을 해주시게 되는 겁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디센트 하드월렛은 미국 전역 아마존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